불자님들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더 연로한 부모를 모셔야 할 때 도움이 되는 부처님 가르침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자비는 부모만 이는 아니라 나 자신에게도 부처님의 자비는 자기를 버티게 하는 희생이 아닙니다. 자신을 해치면서 남을 이롭게 할 수는 없다. 피곤하면 쉬어야 합니다. 화가 나면 화가 난 나를 먼저 보듬어야 합니다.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. 자기 연민도 수행입니다. 효는 완벽함이 아니라 지금 가능한 만큼입니다. 불교에서 말하는 효는 모든 것을 다 해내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형편에서 내 몸과 마음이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할 수 있는 만큼 정성을 다하는 것입니다. 부처님은 억지 효도, 분노가 쌓이는 봉양을 권하지 않으셨습니다. 감정은 죄가 아닙니다. 어, 원망, 지침을 관찰해야 합니다. 노인이 노인을 돌볼 때 화가 나는 마음, 이제 좀 쉬고 싶다는 원망, 끝이 없다는 절망감, 이 모든 것은 사람으로서 자연스러운 마음입니다. 부처님 가르침은 말합니다. 그 마음을 없애려 하지 말고 알아차리라. 아, 지금 화가 일어났구나. 아, 지쳤구나. 알아차림이 곧 집착을 약하게 합니다. 당신은 화가 나도 됩니다. 당신은 지쳐도 됩니다. 도움이 되는 짧은 수행법입니다. 숨 알아차리기 삼 회입니다. 숨 들이마시며 지금 여기, 내쉬며 이만하면 충분하다. 그리고 마음속으로 말하세요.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. 오늘 나는 나를 돌보았는가? 지금 이 삶은 공덕을 쌓는 시험이 아니라 고를 지혜로 바꾸는 수행의 자리입니다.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. 지쳐도 됩니다. 도망치고 싶어도 됩니다. 그 마음까지 포함해서 지금의 당신은 이미 수행 중입니다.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.